뒷짐 지고 뚜벅뚜벅. 정정한 전두환, 골목 나들이 사자 명예훼손 혐의를 받는 피고인 전두환 구십 전 대통령이 재판 당일인 오일 재판정 대신 집 앞 골목을 여유롭게 거니는 모습이 한국일보 카메라에 포착됐다. 그동안 알츠하이머 투병 등 건강상의 이유로 재판 출석을 회피해온 전 씨는 이날 누구의 부축도 없이 혼자서 꼿꼿한 자세로 잠깐의 나들이를 즐겼고 분위기를 깬 기자를 노려보며 고함을 치기도 했다. 한마디로 정정한 모습이었다. 이날 오후 전 씨에 대한 혐의의 유무죄를 가릴 항소심 두 번째 재판이 광주지방법원에서 열렸다. 이미 이전 재판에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하면서 이날 재판은 피고인 없는 궐석 재판으로 진행됐다. 만약 출석 의사가 있었다면 전 씨는 아침 일찍 서울 연희동 자택을 출발했어야 했다. 전 씨는 광주로 향하는 대신 이날 오전 열 시 삼십 분께 서울 연희동 자택 주차장 쪽문을 통해 혼자서 집 밖으로 나왔다. 마스크를 쓰지 않은 채 흰색 와이셔츠 단추를 맨 위까지 채운 전 씨는 하늘색 재킷을 입고 있었다. 여기에 아이보리색 바지와 반짝반짝 윤이 나는 검은색 구두까지 마치 나들이라도 가는 사람처럼 화사하고 단정한 차림이었다.